역캠 유튜브 여자 최초.
나 진짜 큰일 났다.
침착해야 돼.
침착해, 침착해.
근데 저기서는 어떻게 가냐 내가 오빠?
이제 아직 시작 안 했거든?
봐봐. 이걸 잡잖아? 이러고 뒤로 넘어간다고.
그거 잡지 마. 거기에 너무 체중 싣고 하지 마. 그냥 약간 살짝 거들뿐 정도로 가. 거들뿐 정도로. 뭔 말인지 알지?
아 잠깐만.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아무것도 아니면 앉아, 앉아.
내가 여기 벽이랑 너무 떨어지잖아. 지금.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엉덩이로 앉아.
아
엉덩이로 앉아서 가.
오빠 건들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머리 조심하고, 머리 살짝. 그치? 그렇게 가. 그렇지. 좋아, 좋아. 자, 지금 앞으로 가면 돼. 앞으로 가면 조금 더 괜찮아져. 저기까지만 가면은 괜찮아진다. 아니면 앉아서 조금 저기까지만 가는 거야. 앙츄야.
아니 나는 무섭다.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 아주. 와, 근데 나도 이제 무섭다. 큰일 났다.
미끄럽다. 진짜 미끄럽다.
거기 미끄러워, 거기 미끄러워. 조심해야 돼.
포기하라는 말 없어?
포기하란 말은 전혀 없는데?
그래? 그만하라시는 분 없어?
전혀? 어, 쉣.
아, 싫어.
괜찮아, 괜찮아. 근데 나도 무섭다. 나 안 봐야겠다. 씨. 나도 무서워. 그래도 잘 이렇게 가.
여기를 봐야지.
어? 조금 더 당당하게, 그치? 착, 착.
아, 그만해.
오케이, 이따가 다시 갈게.
이제 시작이야. 집중해야 돼, 오빠. 장난치면 안 돼, 지금.
나 지금 장난 아니야.
이제 진짜 본격적 시작이에요.
맞아. 이제 시작이야.
내가 꼭 앞장을 서야 되지?
지금 어째 못 바꿔. 우리가 줄이 있어서 서로 못 바꾸고 앞장을 지금 쓰는 게 오히려 지금은 좀 나아.
천천히. 재촉하면 안 돼요, 여러분.
천천히. 자, 밑에 이렇게.
오빠, 뭔가 앞장서니까 더 무서운 것 같고, 운재 오빠랑 같이 하니까 철이 흔들리는 것 같아요.
거기 중간에 철이
오빠, 그리고, 아, 나 이게 자꾸 거슬?
<laughs> 뒤로 가, 뒤로 해.
안 보여, 이게.
앙츄 온 거 후회해?
존나 후회.
아, 나도 근데 빡세네.
웃어야지 조금. 같이 나 꼬신 거에 대해서.
아니야, 나는. 오, 거기 함정이야. 거기 함정이야. 어, 맞아, 거기 함정이야.
그래서 앞장 세운 거야?
어, 거기야. 아, 그래서 앞장 세운 건 아닌데. 거기 조심해야 돼. 어, 거기 부비트랩 있거든? 오우씨. 앙츄 좋다. 잘한다. 잘하고 있어, 지금. 굉장한걸.
왜 목숨 걸고 위험한 걸 하냐. 내가 다 불안하나 에휴.
그런 말 하지 말라고.
괜찮아?
아니야. 예, 괜찮대요. 아, 여기 거기다. 인생, 야, 저승네컷 왔다. 여기가 저승네컷, 저기 앞으로 가면. 저기가 저승네컷이거든요?
아, 여기서 찍으라고?
거기 한번 발 대고 찍으면은. 자, V 하세요. Holy.
아, 진짜 다리가 너무 떨리거든 지금.
Holy, holy. 자, 오케이. 앙츄야, 이제 시작이야.
이런 코스가 계속 있는 거야? 아니면 더 무서워지는 거야?
더 무서워져. 사실 이제 시작이라고 볼 수 있지, 앙츄야. 이따가 외줄타기가 있어.
아, 근데 이 정도 했으면 내가 그 외줄타기도 할 수 있어?
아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해야 돼. 돌아갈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해야 돼. 미안하지만.
그 전에 쉬고 쌀 수 있지?
쉬?
화장실.
쉬는 여기서 앉으면 바로 싸는 거지 뭐.
아니. 아, 다리 풀려요. <laughs>
우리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사실.
진짜로?
여기 난관이야. 앙츄야, 이거 잘 해야 된다.
내가 하는 법도 모르는데 여길 나를 앞장 세워서.
<laughs> 대단한 겁니다. 지금 여캠이 또 이걸 도전한다는 것 자체가 지금 대단한 거예요. 사실상 여기 나와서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지금. 그럼 난 어떻게 하지? 자, 앙츄야, 지금 좋아, 좋아. 잘 가고 있어. 자, 밑에 이렇게 있습니다. 왜?
무서워서.
아, 깜짝이야. 씨. 다 왔다. 앙츄 물 마실래?
이제 10분의 1 온 거야?
자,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시작이에요. 휴. 튜토리얼 끝났어. 지금 약간 예고편 나온 느낌?
아, 그래?
닥쳐! 여러분 여기 있잖아요. 이거 저기 어떻게 내려가냐고요.
좀 잘 해서 내려가야지.
아, 무서워요.
자, 좋아.
아, 내가 이제까지 살면서 해본 것 중에 가장 빡센 일이야.
와, 장난 아니구나.
직각인데, 아.
거기 직각이야, 직각.
내 직각이야. 밑에를 안 봐야 된다고.
어?
조금 느려도 잠깐만.
아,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가요. 야, 하이. 천천히, 천천히. 휴, 와, 왜 무서워. 나도 무서워. 너무 무서워. 나 근데 못 갈 것 같은데? 앙츄, 나 못 가겠는데?
앉아서 와.
어?
오빠 뚱뚱해서 못 앉을 수도 있어.
왔다. 휴. 아유. 휴. 앙츄야, 근데 저기 밑에 진짜 개빡센 구간 있어.
아, 나 진짜 무서워, 지금도. 아, 여기 뭐야? 없어! 철판이. 어떡해?
아, 이거? 그거 잘 집중해서 한 발 한 발 차근차근 가봐. 두부업, 두부업. 그런 거 같은 경우는요, 절벽 강의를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요, 일자로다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럴 때 바로 약간 그 아장아장 스텝으로
아, 존나 짜증나.
이렇게
표정 왜 저래?
도착. 쉽죠? 저거 이제 외줄타기 한번 나온다.
지금 나온다고?
이제 나와.
아, 왜 그래? 여기 오빠, 여기 길이 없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개척하면 되더라.
아, 왜 그래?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이런 거 없다고 했잖아. 네.
그거 매달려서 클라이밍으로 가야 돼. 클라이밍.
어디로?
여기 옆에 그거 저기까지 매달리면 돼. 내가 한번 방법 알려줄게. 저 외줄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매달려야 돼. 그렇게 하지 말고 앞으로 매달려야 돼. 앞으로. 앞으로. 그치, 그치, 그렇게. 그리고 저 오른쪽 거 넘기고
어디까지 내려가는지 모른다.
쭉 내려가야 돼. 쭉. 저 밑에까지 쭉. 그치, 그치.
너 왜들 나 혼자 타?
아니, 나도 내려가야지.
아니, 나 같이 못 타, 우리?
같이 타면은 줄이 흔들려.
오빠 뚱뚱해서 못 앉을 수도 있어. 아, 씨.
더 내려가야 돼, 더.
아, 이게 제일 무서운 거라고?
이거는 앞으로 매달려서 가야 돼. 짱짱하니까 그렇게 매달리면서 그냥 가면 돼. 그냥 거기서 쫄지 말고 그냥 훅 하면서 매달리면서 그냥 가면 돼.
나 진짜 못한다 이거는.
잠깐만.
아, 진짜 욕이 나와.
그치. 그렇게 하면서 약간 위에 매달려 간다고 생각하면 돼. 뭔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그렇게 잘하고 있어 지금. 그렇게 하면 돼. 그렇지.
빨리 아니야?
아, 나도 가야 되네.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요. 자, 절벽 프로젝트 이제 약간 강의 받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한 손으로다가 겨드랑이에 살짝 낍니다. 그러고서 밟잖아요. 그냥 이대로 줄을 저기다 두고 왔군요. 다리가 좀 흔들릴 수 있다라는 점이 있는데 괜찮아요. 안 죽어요. 됐어요. 흔들립니다. 아, 됐습니다. 흔들려요. 자, 하지만 긴장하지, 당황. 됐다. 씨. 잠깐만 쉬자. 아, 힘들어.
아, 저는 아까 울 뻔했어요.
자, 안전제일. 자, 안전하게. 자, 두 번째 코스, 더 빡센 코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근데 타는 거 타는 건데 이 계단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다. 올라와. 앙츄 짜요 짜요.
아, 장난치지 마.
알았어. 짜요야 짜요.
뭔데?
중국말로 화이팅이야 화이팅. 앙츄 짜요? 짜요 하고 있어? 오케이 짜요.
근데 너무 엄청 힘들다.
엄청 힘들어?
팔이.
쉽지 않구만. 앙츄 짜요? 아, 앙츄야.
맞아?
내가 올라갈게. 여봐. 잠깐만요. 또 앙츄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손잡이가 없네?
손잡이가 없어. 사다리 잡고 가야 돼, 사다리.
아, 무서워서 앞을 못 보겠어.
무서워서 앞에 못 보고 있어? 짜요! 앙츄도 해줄 수 있어?
뭐?
짜요.
잠깐만. 아, 짜요! 아, 손잡이가 없다고요, 여기 지금. 와, 씨.
무서워, 무서워. 무서울 수밖에 없어.
아,
이걸 왜 하는 거야 키키키키키키.
그니까요. 이걸 왜 만들었지? 이걸 왜 만들었어?
오빠 왔다!
왔다! 이 V 하세요, V! 후! V야! 바이바이. 어?
왜?
됐다.
아, 또 왜?
우리 외줄 나왔어.
벌써?
어.
왜 그래? 어디? 아, 그냥.
이거. 아, 씨. 갑자기 이런 말하기 좀 뭐한데 드론 옆에서 너무 깔딱깔딱 되는 게 좀 거슬리거든요? 아, 지금 옆에서 나 진짜 못하겠는데? 기다려봐. 우와. 아, 죽었네. 우와, 씨. 우와. 나 진짜 큰일 났다. 나 이거는 좀 오버하긴 해. 저 드론 좀 치워주면 안 될까? 아, 우와. 우와. 아, 아, 우와. 우와. 앙츄야, 내가 하는 거 봤지?
아, 봤는데 오빠가 존나 쫄아가지고 다 무섭잖아.
일단 저 녀석 좀 어떻게 처리 못해? Get out! 길이 없습니다. 여기는 외줄이라 길이 없어요.
아, 진짜로. 아,
할 수 있어. 딱 눈 감고 그냥 벽만 보고 가면 돼. 벽만.
이미 밑에를 봐버렸어.
이미 밑을 봐버렸어? 자, 다들 미쳤어요. 지금 앙츄 정신력 보소. 앙츄가 해냅니다. 앙츄 짜요 짜요. 앙츄 정말 이거는 앙츄니까 한다. 와, 다들 지금 민심이 난리가 나고 있어요. 앙츄 대단하다. 미쳤다 미쳤어. 야, 오케이. <laughs> 짜요 짜요. 자, 앙츄 좋아요 좋아요. 어? 야, 나무 판자 있어. 그거 조심. 좀 더, 다 왔어 다 왔어. 앙츄 나 봐, 나 봐. 알았어 알았어.
다 왔다, 다 왔다. 좋아, 좋아. 좋아, 앙츄야 미쳤다 지금. <laughs> 야, 이거 외줄타기 코스를 이걸 해내네. 대단하다. 앙츄 여기 봐. 오케이, 자, 하나, 둘. 오케이. 이런 말 해도 되나? 앙츄야, 나 같은 애랑 어울리지 마.
어?
힘들다.
아, 진짜.
<laughs> 나.
그니까. 여기는 약간 쇼핑센터 같은 데는 없어? 중국이 쇼핑이 유명하잖아.
아, 그런데 있긴 있어. 있긴 있어.
싸대. 맞아.
앙츄야, 너 근데 좀 이제 긴장 많이 풀렸나 보네. 막. 아니, 앙츄 무슨 가면서 리바이스 물어보고 있네. 어?
아, 이거 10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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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번은 더 하겠다. 나는 근데 진짜 내 인생 살면서 오빠 덕에 여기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온다.
어. 오케이.
아, 하이 도착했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어우, 빡세다. 오케이. 아, 박수. 형님들. 앙츄 어땠어? 절벽 타는 거 어땠어요? 첫 도전이었는데.
족밥인데?
족밥인데? 처음에만 해도 겁나 쫄아했었거든요. 다음 혹시라도 하는 사람한테 해줄 말이 있다면?
아, 무조건 가라. 진짜 무조건 가서 절대 밑을 봐라.
아, 밑을 봐라.
절대.
<laughs> 밑을 봐라.
절대. 아.
네. 자, 형님들. 중국 장가계 일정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자, 앙츄의 절벽 도전, 절벽 도전은 안전하게 그래도 잘 마무리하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아.
아우, 두루두루루. 빵.